평소에 중독 수준으로 생각이 많은 사람에게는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감성이 풍부하고 공감을 잘합니다. 감성이 풍부한 사람은 작은 것에도 잘 감동하는 편입니다. 다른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은 그래도 감동하면서 행복해하기도 하고 드라마를 보면서 배우들의 상황과 감정에 공감하여 눈물을 펑펑 흘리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은 타인의 입장이나 감정을 잘 알고 주변 사람을 잘 배려합니다. 반면에 단점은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교적 오감이 뛰어나고 분석을 잘합니다. 감각이 뛰어나다는 말은 같은 공간에서 같은 장면을 보더라도 다른 사람은 감지하지 못하는 차이나 정보를 파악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각, 청각, 촉각, 미각, 후각의 오감을 통한 정보는 유용하든 그렇지 않든 당사자의 두뇌를 거쳐서 분석하고 처리해야 합니다. 이때 두뇌에는 과부하가 걸리게 되어 만성 피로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직감이 발달해서 오지랖이 넓은 편입니다. 주변에 보면 촉이 발달해서 사람의 성격을 잘 맞추고 상황 판단도 잘해서 다른 사람의 고민 상담이나 조언을 잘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직감이 발달했다는 것은 남보다 정보 수집 능력이 뛰어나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수신되는 정보가 상대적으로 많다는 증거도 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수신되는 정보가 많으면 생각이 많아지는 것은 당연한 현상입니다. 네 번째는 꿈을 자주 꿉니다. 생각이 많은 사람은 이미지로 상상을 잘하는 편입니다. 이런 현상이 일상생활에서는 바쁘게 생활하기에 잘 나타나지 않다가 수면 중에 꿈으로 상상하는 성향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잠을 잘 때는 깨어 있을 때보다 의식이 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고 해서 질병이 있다고 할 수는 없으나 동양의학에서는 꿈을 너무 많이 꾸는 것을 정서 불안의 한 증상으로 진단합니다. 다섯 번째는 이미지로 기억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동일한 공간에서 동일한 경험을 했다고 해도 사람마다 기억하는 내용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음식점에서 사람들과 식사를 하는 장면을 기억할 때 누가 무슨 음식을 좋아하고 음식의 양은 얼마나 먹었는지 등 당시에 있었던 일들을 거의 모두 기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성향이 있는 사람은 테이블의 재질과 색상을 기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 음식이 담겨있던 그릇의 모양과 색상도 대부분 기억합니다.
이처럼 경험한 사건을 이미지로 기억하는 성향이 강한 사람은 당연히 생각이 많고 두뇌에는 과부하가 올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사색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은 생각하는 것을 즐기는 성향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부모로부터 받은 유전적인 성향일 수도 있고 후천적으로 원하는 삶의 목표를 향해 노력하다가 얻은 성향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지적 자부심이 강한 사람일수록 이런 성향이 더 강한 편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즐기는 성향과 생각을 많이 해도 괜찮다는 인식을 가진 사람은 생각이 떠올랐을 때 끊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는 마음의 상처가 아직 해소되지 않은 사람이 생각이 많습니다. 마음의 상처는 당사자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우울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마음의 상처가 심하면 수십 년씩까지도 두고두고 곱씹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상처는 생각을 많게 만드는 것은 물론 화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각종 질병을 유발하는 원인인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